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를 사랑하는 모임 네이버 손사모카페 1차 무료 강의 제18번째 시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재배학 공부를 할 텐데요. 재배학의 기본 강의는 1차 교재를 구입하시는 분을 대상으로 손사모 카페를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기본 강의에서 중요한 내용들, 그날 했던 그 강의의 중요한 내용들이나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들을 요약해서 이제 안내 드리는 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재배작물의 개요 공부를 했었고요. 그 재배작물의 기원과 발달, 그리고 작물의 지리적 분류법에서 캔돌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바빌로프라는 사람이 있었죠. 캔돌이라는 사람은 그 농경물 발상지를 큰강 유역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작물의 중심지 개념을 최초로 이제 정립한 사람인데요. 그런 야생종의 분포를 광범위하게 조사를 하고요. 재배식물의 조상형이 자생하는 지역을 이제 기원지로 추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캔돌의 주장을 조금 더 발달시킨 사람이 이제 바빌로프라는 사람인데요. 그 바빌로프는 유전자 중심지설을 이제 제창을 하면서 그 농작물의 발상 중심지에는 변이가 다수 축적이 되어 있다. 변이가 축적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유전적으로 이제 우성 형질이 많이 보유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요거는 이제 1차 중심지에 대한 얘기고, 이제 2차 중심지의 경우에는 열성 형질하고, 그리고 지역적 우성 형질이 나타난다고 주장을 했었죠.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시험에 나올 만한 데는 요 옆에 있는 표인데요. 바빌로프는 주요 작물의 재배 기원 중심지를 중국 지역, 중국 지구 또는 중국 지역 등 8개의 권역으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지구의 경우에는 커피, 쌀보리, 메밀, 무, 배, 그리고 복숭아, 육조보리, 콩, 배추, 팥, 감, 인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힌두스탄, 인도나 아니면 동남아 쪽에 이쪽은 벼, 목화, 삼, 귤, 참깨, 사탕수수, 그리고 오이, 박, 가지, 생강 이런 작물들이 이제 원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아시아 지구에는 강낭콩, 참깨, 아마, 포도, 귀리, 기장, 완두, 양파, 무화과가 해당되고요. 그리고 근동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라비아 반도 쪽이죠. 그래서 이조보리, 그리고 보통밀, 호밀, 그늘보리, 육배채, 귀리, 그리고 사과배, 알파파 등이 있습니다. 그 지중해 연안지구에는 완두, 유채, 무, 순무, 양배추, 상추, 클로버 그리고 티머시, 우엉 등이 있고요. 아비시니아 지역은 에티오피아 지역인데요. 뭐 진주조, 수수, 수박, 참외, 아비시니아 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아메리카는 뭐 옥수수, 고구마, 카카오, 해바라기, 호박 등이 있고요. 그리고 남아메리카 지구에는 감자, 담배, 땅콩, 토마토, 고추, 바나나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무의 경우에는 중국에도 있고요. 그리고 지중해 연안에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지중해 연안이 중심지가 맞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되는 걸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배의 경우에도 이제 중국에 있는 배는 동양배고요. 그리고 이제 근동 지역에 있는 배는 서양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나올 만한 것 중에서 이제 재배종하고 야생종하고 이제 비교한 것도 오늘 공부를 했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종자의 탈립이나 그 재배종의 경우에는 종자의 탈립이나 산포 능력이 상실되어 있다. 종실의 크기가 대형화되어 있고 털, 가락 등의 방어적 구조가 퇴화되어 있다. 종자의 휴면성이 약화되어 있다. 뭐 재배종은 야생종보다 이제 내비성이 강하다. 그리고 분얼 또는 분지가 일정 기간 내 일시에 발생을 하고 개화는 이제 일시에 집중되는 그렇게 발달되어 있다. 개량이 되어 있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재배종의 경우에는 그 식물 자체가 이렇게 번식을 하는 종을 이렇게 자기 자손들을 번식을 하는 그런 목적보다 이제 수확이 우선이죠. 그러니까 수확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종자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요. 종자가 안 떨어지게, 원래는 정상적이라면 종자가 잘 떨어져 가지고 멀리 퍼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이렇게 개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 종실의 크기가 대형화되어 있고, 그리고 인간이 보호해주기 때문에 방어적 구조가 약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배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휴면성이 약화하는 쪽으로 이제 개량이 되었고요. 그 내비성이 강하다는 얘기는 이제 비료를 많이 주어도 식물체 자체가 구조체가 커지기보다는 그 양분들이 우리 곡식이 수확량이 늘어나는 쪽으로 종실이 큰 비대해지는 쪽으로 간다. 뭐 그런 얘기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뭐 분엽 또는 분지 일정 기간 내에 그 일시에 발생을 하고 개화기는 일시에 집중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뭐 수분, 수정 이런 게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시기가 맞춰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농업적 분류를 한번 보시면 용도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식공사, 녹음피 이렇게 뭐 암기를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식용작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식용작물의 경우에는 우리가 먹기 위해서 재배를 하는 거죠. 그 주식이나 보조식량으로 이용이 되는 거고요. 분류는 이제 곡식류하고 이제 서류가 있습니다. 곡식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곡식하고, 그리고 숙자는 이제 콩에 해당되는데요.
콩하고 이제 곡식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화곡류의 경우에는 이제 미곡, 우리 쌀이죠. 벼랑, 밥벼, 그리고 맥류는 보리밀, 귀리, 호밀 등이 있고요. 잡곡은 뭐 조피, 기장 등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두류의 경우에는 콩과인데요. 뭐 콩, 팥, 녹두, 강낭콩, 완두, 뭐 땅콩, 고구마, 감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예 작물의 경우에는 공업용 원료로 쓰이거나 가공 과정에서 생활에 쓸 수 있는 그런 작물들을 얘기하는데요. 그리고 옷을 만들 때 쓰는 섬유 작물의 경우에는 목화, 삼배, 모시풀, 아마, 왕골, 수세미 등이 있고, 그리고 기름을 짜는 그런 이제 유료 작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깨, 뭐 들깨 이런 것들은 뭐 참기름, 들기름, 그리고 아주까리 기름, 유채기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전문 작물은 우리가 전문으로 잘 알려져 있는 옥수수, 고구마, 감자 등이 있고, 뭐 기호료 작물은 뭐 기호식품인 차, 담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약료 작물의 경우에는 뭐 제충국, 박하, 홉, 인삼 등이 있는데요. 뭐 제충국에 대해서는 제가 기본 강의 때 말씀을 조금 드렸었죠. 재미있는 그런 이제 국화라고요. 그리고 당뇨 작물인 뭐 사탕무, 그리고 단수수 등이 있고요. 그리고 사료 작물로는 가축의 사료로 이제 작물되는 건데, 이제 화본과는 옥수수, 귀리, 뭐 티머시, orchard grass, 뭐 grass 들어있는 거는 잔디를 얘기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화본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콩가루는 알파파하고 화이트 클로버, 그리고 이제 레드 클로버가 있는데요. 클로버의 경우에는 콩과 작물이죠. 기타로는 순무, 비트, 해바라기 씨가 있습니다. 다음에 녹비 작물이 있는데요. 뭐 비료 작물이라고 하는데, 그 생장 후에 땅 속에서 이제 갈아엎어서 주작물의 생산성을 이제 비료로 쓰는 거죠. 이제 비료로 쓰는 납작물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화분가루는 귀리, 호밀, 뭐 라이그라스가 있고요. 콩가루는 이제 자원용 vetch, 그리고 이제 콩, 알파파 등이 있습니다. 원예 작물이 조금 재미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진과, 위과로 이제 분류되기도 하고, 인과류, 준인과류, 핵과류, 장과류, 뭐 갑과류, 뭐 이렇게도 이제 분류가 되는데요. 일단 분류를 한번 보시면, 이건 과수 쪽에서 진과는 진짜 과일, 위과는 가짜 과일, 뭐 헛과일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뭐 진과는 왜 진과냐 하면, 그 씨가 이렇게 있으면 씨를 감싸고 있는 씨방이 여기에 이제 비대해져서 우리가 먹는 부위가 되는 것을 진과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위과의 경우에는 여기 꽃받침이 아래쪽에 이제 있는데요. 꽃받침하고 여기 꽃받침이 비대하거나 아니면 씨방하고 꽃받침이 같이 이렇게 비대해서 우리 먹는 부위가 되는 것을 가짜 과일 이렇게 해서 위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진과의 경우에는 이제 포도, 복숭아, 자두, 살구, 감, 감귤, 밤 등이 있고요. 위과, 헛과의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사과, 배, 비파, 무화과 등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그 과실의 구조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요. 여기서 뭐 인과류는 위과에 해당되고요. 그러니까 위과에 해당이 되고, 나머지 부분은 다 진과에 해당이 됩니다.
인과류의 경우에는 꽃받침이 비대해서 과육 부위가 되는 이런 과일을 얘기하는데요. 앞에서 이거 똑같이 사과배, 모과, 비파 등이 있고요. 준인과류의 경우에는 먹는 부분이 씨방벽에서 발육되는 것으로 인과류와 과일 형태는 비슷하긴 한데 씨방이 비대한 진과에 해당되고요. 감귤 그리고 이제 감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 핵과는 자두나 아니면 살구처럼 안에 이렇게 핵이 이렇게 있는 거죠. 핵이 있는 이런 거를 이제 핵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핵과류의 경우에는 우리가 먹는 부분은 씨방의 중과피에 해당되는 게 이제 핵과가 됩니다. 장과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즙장이 있어서 즙이 많은 이런 것들을 장과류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거의 경우에는 우리가 먹는 부위는 씨방의 외과피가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포도, 나무딸기, 구즈베리, 무화과, 석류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과과류 보시겠습니다. 과과류라고 하는 것은 딱딱하다는 얘기죠. 딱딱한 것, 우리 밤, 호두, 개암처럼 딱딱한 두꺼운 껍질로 되어 있는 것들에 대한 얘기고요. 요거는 씨방벽이 단단하게 이제 두꺼운 껍질이 되고 이런 형태로 이제 되기 때문에 이제 딱딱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채소류가 있는데요. 채소류의 경우에는 과일 채소인 과채류, 그리고 꼬투리가 있는 꼬투리 채로 먹는 협채류, 그리고 이제 근채류, 뿌리 채소죠. 그리고 엽경채로 뿌리하고 줄기를 같이 먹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한번 이렇게 똑같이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섯 번째 피복 작물 보시겠습니다. 피복 작물의 경우에는 토양을 덮어서 보호한다는 얘기죠. 보호하는 것으로 이제 생작물을 갈아엎어서 녹비로도 이제 활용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화본과 호밀이나 아니면 둑과 배치, 크림슨 클로버 같은 게 있고, 확보 작물의 경우에는 대체 작물처럼 목적하는 작물이 잡기 중에 실패할 경우에 이제 재배하는 작물을 얘기를 하고요. 청해 작물의 경우에는 이제 풀 정자를 써서 밭에서 이제 풋배기, 생초로 먹는 거죠. 생초로 재료를 이용하는 것, 이런 것들을 청해 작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